더 나은 추수감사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매년 한국교회는 11월 셋째 주일을 감사주일로 지킵니다. 물론 교회에 따라서 조금 조정합니다. 저희 교회도 한 주 늦추어서 이번 주일 이제 추수감사절을 지킵니다. 미국의 경우는 11월 넷째 주 목요일에, 캐나다에서는 10월 둘째 월요일로 아예 이 감사절을 정해 놓았습니다. 우리나라는 추수감사절을 교회에서만 지키는 것으로 이렇게 제한이 되지만은 미국의 경우는 국가적인 기념일이지요. 성탄절보다 어떤 의미에서 나눔이 더 풍성한 절기가 추수감사절입니다. 우리는 이 추수감사절 분위기를 성탄절에 좀 내는 것 같아요. 참 이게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우리나라는 국가적으로 무당, 굿, 잡신 이런 섬기는 일, 국가적인 어떤 천도제를 지내고 귀신 섬기는 일들은 막 지역마다 합니다. 축제 때마다 그 기관장들이 뭐 술 따르고 제사상 차리고 이런 것들은 국가적으로 하는데 이런 감사절을 국가적으로 지키는 것은 아직 없습니다. 정말 이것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어떤 사람은 왜 추수감사절을 지킨다냐? 특별헌금 한 번 더하는 날인가? 추수감사절의 뿌리는 성경 안에 있지요. 뿌리를 확실하게 알고 가야 더 잘 지킬 수 있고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추수감사절의 뿌리는 무엇이고 우리는 어떻게 추수감사절을 지켜야 합니까? 최초의 추수감사절을 가인과 아벨의 제사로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추수감사절은 하나님이 직접 명령했지요. 바로 수장절을 지켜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매년 세 번의 절기를 지키라고 명령했습니다. 출애굽기 23장 14절에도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첫 번째 절기는 유월절입니다. 일종의 광복절이죠. 유월절을 문자 그대로 지켜야 된다고 말하는 이단들이 있는데 저희는 모든 유월절의 정신을 예배 때 반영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3장 15절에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일지니 이는 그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다. 우리는 모든 예배 가운데 구원의 감격을 노래하잖아요. 새벽에도 유월절, 수요일도 유월절, 가정제단 예배 드릴 때도 유월절. 아시겠죠? 두 번째 절기는 맥추절입니다. 오순절, 칠칠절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신약교회 시대에는 성령 강림절로 이렇게 우리가 대체되어서 지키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3장 16절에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두었다. 맥추절, 오순절, 칠칠절 절기를 우리는 지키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모든 예배 가운데 지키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절기가 수장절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6절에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한다. 이 절기는 1년 농사 지은 것을 창고에 드리고 초막에서 한 주간 생활하면서 지키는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수장절이 현대교회가 지키는 추수감사절입니다. 하나님은 왜 새 절기를 명했을까요? 이 절기를 왜 명했을까요? 베푸신 은혜를 기억해라. 좋은 기억 가지고 나쁜 인생 사는 사람이 없고 나쁜 기억 가지고 좋은 인생 살 수 없다. 이 기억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추수감사절을 지킬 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한국교회는 언제부터 추수감사절을 지켰을까요? 한국교회 추수감사절을 지키게 된 때는 1904년. 우리가 하도 길성주 목사님 뿌리를 파가지고 1906년이요, 1904년이요, 1905년이요, 1907년이요. 익숙하죠? 익숙하다 그러세요. 1905년, 1906년, 1904년 상당히 이제 그쪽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익숙해져 가고 있습니다. 1904년 제4회 장로회 공의회에서 11월 10일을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1914년에는 각 교파 회의에서 선교사들이 최초 입국한 11월 셋째 주일을 감사주일로 지키자. 그때부터 수요일이었던 감사주일이 주일로 이렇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해보니까 한국교회 추수감사절 분위기가 달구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조차도 이 추수감사절에 관하여 그렇게 뜨거운 준비도 없고 뭔가 이렇게 좀 재미가 덜하는 것 같습니다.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이 성탄절 산타클로스와 함께 막, 산타클로스 어디에도 성경에는 없거든요. 근데 우리가 아주 그냥 이 술집도 그렇고 나이트클럽도 그렇고 막 백화점도 그렇고 흰눈 사이로 썰매 타고 막 성탄절 분위기가 막 떠오르고 카드 보내고 막 우리도 막 산타클로스 복장하고 막 병원 뭐 아이들 막 불이웃돕기 하고 막 추수감사절은 적당히 넘어가는 것이 조금은 저한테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성경적인 원리를 따라서 광주 청사교회 추수감사절은 매년 나아졌으면 좋겠다. 광산구 우산동이라도 좀 이 분위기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들을 중심으로 더 나은 추수감사절을 우리가 지켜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첫 번째 제안입니다. 베푸신 은혜에 대한 뜨거운 감격을 살리자. 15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베푸신 모든 것에 관한 감격, 주신 은혜에 대한 감격을 한번 살려보자. 사실 이스라엘 백성만, 청교도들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경험한 것이 아니잖아요. 어떤 의미에서 우리 교회도 대부분 영적 광복절을 잊어서는 안 될 가정들이 많지요. 귀신 섬겨야 될 가문에서 부름받아가지고 이렇게 예수님 섬기는 가정이 되었으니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평생토록 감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건 매 예배 시간마다 하나님 앞에 감격으로 나아가는데 특별히 추수감사절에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들, 1년 동안 베푸신 은혜들, 교회적으로 우리 교회가 어떻게 1907년 부흥의 역사를 이어가는 부흥의 아이콘이 되었습니까? 평양 장대현교회에 이어서 부흥의 역사를 써가는 광주 청사교회, 어떻게 이렇게 감히 견줄 수가 있냐고요. 어떻게 우리 샬롬스쿨이 이렇게 사랑을 받습니까? 참 이번에도 우리 광산구 교단협의회에서 구청장이랑 지역 국회의원들 다 모시고 송정역 앞에서 성탄 트리 점화식을 아주 거창하게 합니다. 그런데 공식적으로 우리 그 임원 목사님이 광주 청사교회 샬롬스쿨 아이들, 송정중앙교회는 예배 중 특송을 한 곡 맡고 특별히 마지막에 성탄 트리 점화할 때 축하송을 쫙 부를 때 분위기를 up시켜야 되는데 모든 임원회에서 제가 이번에 임원회 참석을 못했는데 샬롬스쿨 학생들을 초청한다.
교단협의회 행사를 해도 나라사랑 기도 포럼을 해도 우리 샬롬스쿨 아이들을 초청을 한단 말이에요. 우리는 꿈에도 소원이 지도자의 반열에 우리 교회가 들어가는 것이었잖아요. 그런데 우리 어른들 때에는 그 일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우리 샬롬스쿨 친구들은 벌써 지도자의 반열에 그들과 함께 국회의원, 구청장, 지역 단체장들과 함께 연말 행사를 주관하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미국 우리 김남수 목사님께서 순전히 저희 교회 방문을 위해서 비행기를 타고 토요일 날 광주에 머물면서 한국 교회를 다시 살리는 전국 5개 도시에서 부흥회를 하고 싶은데, 집회를 하고 싶은데 광주에서 첫 출발 지점을 삼고 싶다는 겁니다. 근데 어디에서 누구랑 함께 이 일을 해야 되겠는가? 그러다가 청사교회를 알게 되었고 청사교회를 사모하면서 비행기를 탄다고 새벽에도 문자가 왔습니다. 마룻바닥 영성체험관도 놀랍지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이것들을 건축하게 되었을까요? 꿈만 같습니다. 어떤 분은 개관식 앞두고 쏟아지는 눈을 보고 하나님의 축복이다 이렇게 해석한 경우도 있지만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저런 도우심이 없이 어떻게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이 마룻바닥 영성체험관 건축 완공 후에 맞는 이 추수감사절 남달라야 되지 않겠나? 교회가 부흥하는 것이 여러분 가문과는 상관이 없습니까? 아니라 그랬죠. 교회의 부흥이 사회개혁운동이고 교회의 부흥이 우리 삶의 수준의 변화를 일으키고 교회의 부흥이 결국 우리 후손들의 입지를 강화시켜주는 교회의 부흥과 내 인생의 부흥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회가 부흥할 때 제 두 아들도 영광을 누리잖아요. 교회가 부흥할 때 샬롬스쿨도 입지가 달라지잖아요. 교회가 부흥할 때 우리 교회 장로님들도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장로님들, 우리 교회 리더그룹들의 평생 소원은 부흥이 돼야 돼요. 교회를 내팽개쳐 놓고 자기 인생만 돌봐본들 여러분 누가 알아주지도 않습니다. 아닙니까? 부자가 죽었을 때 사람들 안 온다잖아요. 부잣집 강아지가 죽으면 사람들이 와도 정작 부자가 죽으면 안 온다잖아요. 교회에 부흥 내팽개치고 자기 인생만 챙긴 인생 죽어본들 초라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러나 교회 부흥을 위해 인생을 던져버린 사람, 우리는 책을 통해서라도 그 인생을 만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주신 부흥에 관하여, 우리 교회 성장에 관하여 감격하면 어떨까요? 언제부턴가 눈물샘이 말라버렸고, 저도 기억나거든요. 추수감사절 때 어렸을 때 강단에 설교하신 목사님도 울고 참여했던 우리도 울고, 추수감사절 때 우는 사람 찾아보기 어렵고, 세례받을 때 주의 만찬식 성찬식 하면서 우는 성도 찾아보기 어렵고, 감격이 사라져버린 시대 아닙니까? 감탄과 감격이 살아날 때 하나님은 계속해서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보십시오 한번. 감탄이 살아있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에요. 감격을 잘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복을 받아 누리는 사람이에요. 한번 주변에 보시라고요. 감탄 잘하고 감격 잘하는 사람의 인생이 쪼그라드는 법이 있는가? 나는 이번 우리 추수감사절 예배가 정말입니다. 주일 대예배 때 김남수 목사님이 아마 예배 참석하시고 오후에 설교하실 건데, 정말 우리 교회 예배 많은 사람들이 오면 도전된다 그래요. 그런데 이번 추수감사절 늦지 마시고 준비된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제가 부흥회 가보니까요, 앞자리가 거의 텅텅 비고 뒷자리로 앉더라고요. 근데 우리 교회처럼요 막 달려가더래. 물어봤더니 왜 그러니? 앞자리 앉으려고 달려간대. 요즘에 찬양팀이 또 앞으로 나왔다가 들어가니까 앞자리가 좀 비는데, 그래서 앞으로 뺐다가 또 넣었는데 앞자리 비는 게 조금 안타까워. 사모하는 마음으로, 뜨거운 마음으로. 우리 교회 찬양팀이 너무나도 열정이 있습니다. 뜨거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 순서자들이요, 준비된 마음으로 감격을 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더 나은 추수감사절의 제안입니다. 준비된 예물로 감사와 기쁨을 표현합시다. 하나님 분명히 말씀합니다. 15절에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말과 혀가 아닙니다. 행함과 진실함입니다. 하나님은 보여주라 그랬습니다. 16절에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시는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청교도들도 그 땅에서 농사한 옥수수 농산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했습니다. 우리 역시 우리에게 주신 그 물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가인의 제사와 아벨의 제사의 차이는 뭐라 그랬습니까?
가인과 그의 제물, 아벨과 그의 제물 안 드린 게 아니에요. 어떤 분은 곡식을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 받았다. 기름에 피제사를 드려야 된다. 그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가인은 농사하는 자니까 농산물로 드린 거고, 아벨은 양치는 자니까 양으로 드린 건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원문으로 보면, 영어 성경 보면 the firstlings, 첫 것들의 기름들. 그러나 가인은 딸랑 the fruit, 그 과일 하나 딸랑 그거. 우리가 이렇게 날마다 주님 앞에 더 많이 모이지 못해서 안타까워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딸랑 주일, 딸랑 그거, 딸랑 그거 안 드린 게 아니라 딸랑 그거. 온전한 주일 성수 아니죠. 딸랑 일부 예배, 딸랑 그거. 여러분, 돈의 액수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복 받은 대로 어떻게 물질 액수를 가지고 비교할 수 있답니까? 과부의 두렙돈과 많은 사람들의 큰 돈이 어찌 똑같을 수가 있냐고요. 그러나 역시 제물의 사이즈가, 제물의 내용이 그 인생의 사이즈였습니다. 황소를 드린 사람이 있고 염소를 드린 사람이 있고 비둘기를 드린 사람이 있고, 내가 아무리 하나님께 큰 복 받았다고 해도 비둘기 가지고 오면 비둘기만큼만 내가 누리고 있는 삶이고, 황소를 드리는 사람은 나를 대신해서 드린 제물이 황소니까. 우리 교회는 지금껏 드리는 일을 기뻐하는 교회. 참 부흥의 역사 때 항상 나오는 일들 헌신의 역사거든요. 헌신. 강단 장식을 하자. 이것도 그런 마음의 표현입니다. 가정교회에 어떤 마음을 담아내는 거예요. 근데 언제부턴가 이게 아주 좀 편해져 가지고 그냥 과일 한 박스, 뭐 단감 한 박스, 쌀 한 바구니 갖다 놓기를 좋아하는데, 제가 언제부턴가 과일 바구니에다 한번 해보자. 그래서 그 바구니에 정성을 다해서 골라 담고 뭔가 좀 표현해보자. 뭔가 다 사라져가는데 자꾸 하나님 앞에 복 주신 것들을 가지고 한번 표현해보자. 텃밭 있는 사람은 배추 뽑아오고 뭔가 양파라도 뽑아서 한번 좀 표현을 해보자, 마음을. 뭘 이런 거 한다냐고 성질 내는 분 한 분도 없었겠지만은 혹시라도 있다면 더 나은 추수감사절을 위한 교회적인 몸부림입니다. 매년 우리 교회 추수감사절 헌금은 자특세 특별장학금으로 드려지든가 사용되든가, 아니면 지난해에는 한국교회 그 섬김 헌금들로 이렇게 드려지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요, 추수감사절 헌금이 마룻바닥 영성체험관 마지막 잔금을 남겨두고 있는데 그 공사비 잔금으로 사용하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필그림 호텔 헌금으로 시작된 이 건축이 추수감사절 우리 성도들의 마지막 헌금으로 마무리되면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겠다. 그래서 이번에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 앞에 1년 동안 베푸신 그 은혜 헌금을 한번 드려보십시오. 말과 혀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께 엄청난 걸 받았다고 하면서 드린 게 비둘기라면 비둘기만큼만 받은 거예요. 황소를 드린다면 황소만큼 받은 거예요. 하나님은 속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고백하고 반응하는 사람에게 더 큰 것들을 맡겨주시니까. 난 여러분과 제가요, 매년 더 나은 추수감사절이니까 매년 저도 14년 전에 백윤영 목사의 모습과 14년 후에 백윤영 목사의 모습이 달라졌어요. 양복을 입는 것도 달라졌고 넥타이 수준도 달라진 것 같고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좋아졌습니다. 풍성해졌습니다. 그 하나님께 드린 헌금이 지난해와 같다면 나는 그 하나님 앞에 조금 책망받을 만한 일이 아닌가. 차도 좋아지고 모든 게 좋아졌는데 하나님께 드리는 것만큼만 인색하다면 그건 하나님이 조금 책망하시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한번 매년 좀 준비해보자고요. 더 나은 추수감사절을 위해서. 미국적인 분위기는 아닐지라도 우리 안에라도 좀 그런 것들을 한번 좀 노력해보면 어떨까. 이번에 정성 다한 예물을 우리 청년들도 한번 도전하세요. 평상시 헌금이나 추수감사 헌금이나 같으면 안 돼. 모든 베푸신 은혜를 결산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더 나은 추수감사절의 제안, 모든 사람들과 기쁨을 나눕시다. 14절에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그래서 교회에 드려진 강단의 그 과일 바구니들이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즐거워하는 형태로 항상 사용이 됩니다. Thanksgiving 박스를 만들어 본 적도 있고요. 나름대로 매년 몸부림을 쳐봅니다. 국가적으로 기쁨을 누리는 나라도 있는 반면에 우리는 교회적으로라도 한번 기쁨을 좀, 가정교회적으로라도 한번 기쁨을 나눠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캠프 같은 거 갈 때에도 늘 일괄적으로 회비를 내서 가지만은 추수감사절 좀 앞두고는 우리 한번 좀 큰 복 받은 사람이 큰 거 한번 내고 좀 적은 복 받은 사람이 적은 거 좀 내고 해서 좀 가정교회별로 뭔가 좀 축하 파티를 좀 하고 뭔가 이렇게 좀 작은 선물이라도 좀 주고받고 양육사님 수고했습니다. 어? 어떤 분들은 우리가 내년에 헤어질지도 모르니 남은 가정교회 예배 잘 드려보자 뭐 이러면서 출석률이 좋아진다 그러더라고요. 반대의 경우가 더 많습니까?
빨리 바꿨으면 좋겠다 뭐 이러면서. 그래서 우리 교회 주일 애찬에 좀 기쁨을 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항상 절기 때는 우리 이 애찬 사역회가 특별히 애찬을 섬기거든요. 근데 저는 이번 주일에도 좀 모르겠습니다. 애찬팀과 의논을 안 해봤습니다만은 나는 가장 좋은 게, 그래도 가장 좀 축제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게 삼겹살 파티가 아닌가. 교회에 아주 난리가 나고 옷이 싹 베려버리겠지만은 그래도 좀, 그래서 제가 원하신다면 제가 좀 고기를 다 섬기고 담임 목사가 한번 고기를 정교회 한번 먹을 만큼, 옛날을 말하면 잔치 때 돼지를 한 마리 내고 그러잖아요. 근데 돼지 한 마리 이렇게 내봤더니 어차피 좋아하는 부위는 정해져 있고 대가리는 그대로 남고 다리도 남고 뭐 그래서 의미가 없더라고요. 요즘에는 필요한 만큼 사면 좋으니까 제가 고기는 살 테니까 애찬팀이 야채는 좀 준비하고 해가지고 가정교별로 그래도 제일 휙 홀려서 태소식 할 때 엄마가 뭐가 좋을까 그래서 삼겹살 그랬더니 야 그거 초라하게 갈비 그 다음에 뭐 소고기 이러지만 태소식 때 한번 밥을 먹어보십시오. 그 옛날에 다 돌려서 이렇게 밥 먹을 때요, 소고기 가져온 집은요 맛있을지는 모르지만은 분위기는 안 살아. 냄새가요, 돼지 냄새는요 그래서 엄청 소고기가 초라해 보여. 형편상 돼지를 못 먹는 사람들이 있지만은 그건 뭐 오리를 좀 챙겨 오시든가 그날은 풀만 드시든가 좀 어떻게 뭔가 좀 우리가 한번 인덕션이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전기도 수천만 원 들여서 업그레이드를 시켜놨거든요. 그래서 한번 뭔가 좀 이렇게, 그리고 교회적으로 좀 떡 내고 싶은 사람은 떡을 한번 내고, 고기는 목사가 내고, 또 누가 뭐 과일 한번 내고 이러면요, 그래도 우리끼리라도 국가적으로라도 못할지라도 교회적으로라도 한번 뭔가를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에요? 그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뭘 목사님 이렇게 먹자고 했었습니까? 어? 목사님 좀 배 좀 보고 얘기하십시오. 나이 들어서 살 빠진 것처럼 위험한 게 없어요. 저는 젊으니까 살찐 게 위험하고 나이 드신 분이 먹어도 살이 안 찐 분이 위험하다고요. 돌아가실 때 보십시오. 근육이 다 빠져서 죽어요. 자꾸 허리 쪽이 아프신 분들 보면요, 급격히 살을 빼신 분들이야. 정말로 허리 근육을 살이 잡아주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물이 갑자기 빼버리니까 허리축이 무너지는 거야. 쉽게 말하면 그냥 아픈 거야 다. 살 얘기 나오면 자꾸 흥분하는데, 하여튼 우리가 이번 주일은 남의 살을 좀 먹어보자고요. <laughs> 고기는 진리야. <laughs> 모든 나라에 가가지고 음식 맛이 다 틀린데 그래도 고기를 먹으면 거의 비슷한 맛이야. 교회 안에서 기도 응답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열심히 새벽 기도 나오는데 응답이 없을까? 이게 목사의 고민이기도 하잖아요. 보면 감사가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준 것들이 너무 많은데, 응? 감사를 잘 못하는 사람, 응답이 멈추더라고요. 그리고 풍성함이 없는 사람의 특징도 감사 못하는 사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뭔가를 도와드렸는데 감사를 하지 않아. 그러면 언제부턴가 제가 고민스러워요. 내 도움이 필요 없는데 내가 괜히 오지랖 넓어서 내가 그냥 한 건가? 멈춘 게 난가? 안 해야 되는가? 그런데 누군가 막 도와준 것에 대해서 감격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자연스럽게요, 옮겨가게 돼 있습니다. 원래는 이 사람 것인데 옮겨가 버리더라고요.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저한테 우리 최은자 목사님인가 밤을 선물로 줬는데 제가 밤 너무 좋아하거든요. 나는 밤이 딱 쪄 있으면요, 새벽에 나올 때 한 3개 먹고 와요. 어디 여행 갈 때도 아내가 밤을 딱 김치통에 까주면 얼마나 맛있는지. 근데 목사한테 밤을 선물했는데 먹었는가 버려버렸는가 주워버렸는가, 여러분 더 이상 밤이 안 와요. 그런데 밤이 너무 맛있었어요. 너무 고맙습니다. 말하면 목사님 그런 것도 드십니까? 그런 것도라니요. 그러니까 그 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았지만은 계속해서 감사하면 고백하면 매년 밤이 올 줄로 믿습니다. 제가 초창기에 누군가한테 옷을 선물해 본 적이 있어요. 옷을. 근데 제 욕심에 아내는 하지 마라 그러거든. 스타일이 다 있으니까. 근데 너 너무 예뻐가지고 그 사람 잘 어울리겠다 사준 적이 있어. 안 입어. 그래서 그 뒤부터 절대로 안 사주잖아요. 왜냐하면 피창 안에 서로 불편하게 느껴지니까. 왜냐하면 그분도 얼마나 힘들겠어. 안 입고 싶은데 목사님이 계속 어찌 안 입고 나오세요? 옷을 버려버렸습니까? 줘버렸습니까? 그러니까 두 번 다시는 안 사줍니다. 그런데 어떤 걸 줬을 때 달아질 때까지 입어본 분이 있더라. 달아질 때까지. 여행 갈 때마다 그분이 생각나. 어메, 하나 사줬더니 달아져 달아져. 새놈으로 갈아줘야 쓰겠. 그러니까 뭔가를 해줬을 때 감사하면 그 일이 지속이 되지만 감사가 멈춰지면 오해를 불러일으키게 되고 끝나게 됩니다. 우리 교회가 작은 일도 떡을 내고 작은 일도 감사헌금 드리고, 감사헌금 보십시오. 매일 아침 헌금 드리는 게 쉬운 거 아닙니다.
매일 아침 담임 목사를 위해 헌금 드리는 거 쉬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다 이런 신앙 끝나버렸거든요. 근데 매일 아침 담임 목사를 위해서 자기 이름으로 아니면 자기 아들, 딸 이름으로 하나님이 두고 보십시오. 제가 영광스러운 자리에 올라가는 것만큼 하나님은 신세를 지고는 못 배기는 분이니까요. 신세를 지게 하시고 신세에 30배, 60배, 100배, 1000배, 1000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고요. 나는 우리 교회가 이번 한 해를 지나면서 특별히 우리 교회 진짜로 우리 교회는 감사 잊어버리면 안 돼. 진짜 우리 교회는 감사 잊어버리면 안 돼. 다 무너진 자리에서 이렇게 부흥을 만들었고요. 우리 인생들 사실 돌아보면 이미 끝났어야 될 인생들이 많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살 또롱또롱 찌고 이렇게 잘 먹고 전 세계 안 가본 곳이 없고 세대를 통합해서 행복한 교회 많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몰라도 우리 교회만큼은 매년마다 추수감사절이 달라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나은 감사절이 됩시다. 이번 예배 진짜 사모하자고요. 새벽부터 감격 예배를 한번 드려보자고요. 말과 혀로만 말고 평상시보다 다른 예물을 한번 준비해보자고요. 그리고 즐거움을 우리 교회적으로라도 한번 나눠보자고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멋지세요. 하나님 최고예요. 하나님 감사해요. 영광의 박수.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 감사.